하이사이 고구마입니다. 일본 사이트 중에 민나노 랑킹구 모두의 랭킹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, 이 사이트에서는 이 한 가지 주제를 정하고 여러 사람들이 참가를 해서 그 랭킹에 투표를 하는 그런 방식인데요. 이게 보다 보면 은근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참 재밌습니다. 그래서 이 민나노 랭킹이라는 사이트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일본에 관한 여러 가지 재밌는 랭킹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새로운 콘텐츠인 모두의 랭킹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오키나와 하면 떠오르는 랭킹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크죠? 십 위 바다포도. 십 위부터 바로 맛있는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 바다포도는 오키나와에 와보신 분들은 많이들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이 오키나와나 아니면 동남아 같은 따뜻한 바다에서 많이 나오는 해조류라고 하는데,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그런 식감과 이 같이 먹는 소스의 새콤하고 달콤한 맛, 안주로 먹어도 맛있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구 위 진스코. 일본에서 관광을 하고 돌아갈 때 많이들 사가시는, 예를 들어서 뭐 도쿄 바나나라든지 아니면 홋카이도 오면은 뭐 시로이 코이비토 이런 과자들 많이 보셨잖아요. 오키나와는 바로 이 친스코입니다. 이 친스코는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그런 과자인데, 재료는 뭐 밀가루랑 설탕 그리고 돼지 기름을 잘 섞어서 구워서 만들었다고 하는데, 지금은 약간 뭐 쿠키 같은 식으로 변형이 되어 있는데, 원래는 중국의 찐 카스테라 형식의 왕실 요리였다고 합니다. 팔 위 슈리성. 아, 이건 너무 빨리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, 이 오키나와의 대표적인 건축물 슈리성이 팔 위에 올랐습니다. 슈리성을 모르시는 분들에게 잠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, 슈리성은 오키나와 나하시에 위치한 류큐 왕국의 성입니다. 이 슈리성이 십삼 세기경에 지어졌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 있는데, 처음 지어진 시기는 명확하지 않다고 합니다. 이 슈리성은 조선 왕조실록에도 기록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. 경복궁의 근정전과 닮았다는 묘사가 있다고도 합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때 전쟁에 휘말려 파괴가 되었다 류큐대학 캠퍼스로도 사용이 되었다고 하는데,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다시 슈리성 복원 계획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에 슈리성 복원공사가 완료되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채 일 년도 지나지 않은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 오키나와 사람들이 충격에 휩싸였던 바로 그 사건이죠. 슈리성이 화재로 인해 완전 전소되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다시 복원 공사 중에 들어가 있는데, 와, 슈리성은 진짜 바람 잘 날이 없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칠 위 오카시고텐의 베니모 타르트. 오키나와 하면 유명한 과자 중 하나가 친스코 말고도 또 베니모 타르트도 있죠. 자색 고구마를 이용하여 만든 이 타르트는 진짜 선물용으로도 엄청 인기가 있는 과자인데요. 특히 이 오카시고텐의 베니모 타르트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. 이 타르트도 타르트이지만 이 베니이모 자색 고구마는 오키나와에서밖에 볼 수 없다고 합니다. 가공하지 않은 자색 고구마는 오키나와 밖으로 반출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병해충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 육 위 사타안다기. 육 위에 오른 것도 또 음식입니다. 이 오키나와의 튀긴 과자의 종류 중 하나인 사탄다기. 오키나와 사투리로 사타가 설탕, 뭔가 한국말이랑 비슷하지 않나요? 사타, 설탕. 안다는 기름에 튀기다 그런 뜻인데 사타안다기, 그래서 설탕을 기름에 튀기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. 이 이름 그대로 생반죽을 기름에 튀겨서 설탕을 바른 옛날 그 시장에서 팔던 도너츠 같은 그런 과자인데요. 전 개인적으로 처음에 한두 입은 맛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 기름에 튀긴 게 너무 느끼해서 도저히 먹지. 오 위 오키나와 소바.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면 요리 중 하나이죠. 이 소바라고 하면 보통 일본 본토의 이 메밀로 만든 소바 요리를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 그 소바는 전혀 다른 밀가루로 만들어진 면으로 이 중국의 면 제조 방식과 동일하다고 합니다. 이 오키나와 소바도 약간 맛이 좀 심플해요. 한국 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소바라기보다 이 라멘에 가까운 맛인데 한국 분들에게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맛입니다. 사 위 파인애플. 저는 개인적으로 왜 오키나와 하면 파인애플이 떠오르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아열대 기후의 과일이라서 오키나와 이곳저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인데요. 뭐 바나나와 더불어 파인애플 그런 나무들이 꽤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저 북부 쪽에 파인애플 파크라는 그런 유원지도 있으니까 뭐 오키나와 하면 파인애플 떠오르는 거는 뭐 이해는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... 삼 위 추라우미 수족관. 오키나와 하면 이 수족관을 제일 먼저 떠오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. 이 추라우미 수족관은 천구백칠십오 년 개최된 오키나와 국제해양박람회가 종료된 그 다음 해 천구백칠십육 년에 박람회 철거 구역의 국영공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 년에 리뉴얼 오픈을 하며 지금의 이름인 오키나와 추라우미 수족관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. 이천오 년 미국의 조지아 수족관이 생기기 전까지는 세계 최대의 수족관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 위 시사. 이 오키나와 하면 거짓말 조금 더 못해서 사람 수보다 많은 게 바로 이 시사입니다. 한국의 해태와도 비슷한 모습으로 중국의 수호사자에서 파생된 류큐의 전통적인 장식물입니다. 이 시사는 한 쌍으로 왼쪽 시사는 입을 다물고 있고 오른쪽 시사는 입을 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것에는 여러 가지 설이 있다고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수컷 시사가 입을 다물어 나쁜 것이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있고 암컷이 좋은 것을 나누기 위해 입을 벌리고 있다고 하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. 또 다른 설은 암컷이 좋은 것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입을 다물고 있고 수컷이 나쁜 것을 내쫓기 위해서 입을 벌리고 있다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지금 뭐 오키나와에 오시면 각종 건물부터 기념품 샵에서까지 귀엽고 깜찍한 시사부터 멋있는 시사까지 엄청 다양한 종류의 시사와 만나볼 수 있으니 오키나와에 오시면 이 시사 기념품 하나씩 꼭 챙겨가세요. 대망의 일 위, 바다입니다. 이건 뭐 누가 듣던 납득할 수밖에 없는 바로 바다입니다. 오키나와의 에메랄드빛 바다는 보고 있는 것만으로 힐링이 되고 다이빙이라든지 스노켈링, 여러가지 마린 스포츠와 형형색색의 열대어들 등등 뭐 말하기 시작하면 뭐 이박 삼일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 아름다운 오키나와의 바다가 오키나와 하면 떠오르는 랭킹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오키나와 하면 떠오르는 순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음식들이 많은 순위를 차지한 가운데 역시 일 위는 바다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키나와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? 혹시 이 랭킹에 없던 것이라도 떠오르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일본의 여러 가지 랭킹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안녕.